이번 영상에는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보조 배터리 받아가세요. 반갑습니다. 기술지원입니다. 벌써 한 해가 이렇게 지나가네요. 시간 정말 빠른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번 영상은 2024년 기술지원TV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연말 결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올 한 해 기술지원TV는 제가 채널을 운영하면서 가장 많은 조회수 그리고 가장 많은 구독자분들이 구독해주신 한 해가 되었습니다. 구독자분들이 무려 1434분께서 제 채널을 구독을 해주셨고, 그리고 조회수도 무려 437만 1852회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제 채널을 오랫동안 봐주신 분들, 올 한 해 저를 처음 봐주신 분들께 진짜 정말 감사해야 될 만한 그런 한 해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 진짜 많은 기회들이 생겼어요. 제가 유튜브 크리에이티브 파트너스라는 곳에 좀 들어갈 수 있게 됐거든요. 거기 안에서 진짜 다양한 기회의 장들을 많이 만들어 주셔가지고 다른 유튜버 분들도 진짜 많이 뵐 수 있는 기회들을 가지게 됐어요. 정말 제 채널에 있어서 정말 유용한 정보들도 많이 얻게 되더라고요. 확실히 그거를 통해서 많은 효과를 본 그런 좀 한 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로 기억에 남는 거는 제가 그 영상을 통해서 공지를 했는데 제가 올해 드디어 장가를 갔습니다. 진짜 어떻게 보면 결혼은 인생에서 정말 큰 이벤트잖아요. 근데 그 큰 이벤트를 기술지원이라는 그 채널을 운영하면서 얻은 그런 좀 연결고리 덕에 이렇게 할 수 있게 된 거였으니까 다 여러분들 덕분이었죠. 만약에 제가 1년 동안 채널을 열심히 했는데 여러분들이 제 콘텐츠에 호응을 안 해주셨잖아요. 그럼 저는 유튜브 더 할 생각을 못 했을 거예요. 1년, 2년, 3년 동안 하면서 계속해서 조회수가 생기고 그리고 또 구독자분들이 계속 들어와 주시니까 저도 그거에 힘을 받아가지고 꾸준히 유튜브를 운영을 하게 된 거고, 제 아내를 만나는 순간까지 그 유튜브 채널을 계속 운영할 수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아내를 만날 수가 있게 된 거죠. 진짜 반복해서 말씀드릴 거지만 다 여러분들 덕분에 저도 이렇게 결혼이라는 그런 인생의 큰 선물을 받게 된 한 해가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아무튼 지금부터 제가 이 영상을 켠 진짜 이유, 구독자 이벤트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연말에 어떤 콘텐츠를 할까 고민하던 차에 미니덕트라는 곳에서 저한테 아주 좋은 제품을 하나 보내주셨습니다. 바로 여기 보이는 보조 배터리인데요. 정말 작고 아담하지 않나요? 이 작고 아담한 보조 배터리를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증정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처음에 이게 뭔 제품인지 잘 모르고 그냥 보조 배터리구나, 그래서 그냥 받았거든요. 근데 막상 받아보니까 굉장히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게 보시면 굉장히 작죠. 이렇게 굉장히 작고 얇고 가벼운데 이거 용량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여러분? 무려 10,000A입니다. 이게 심지어 얼마나 작냐면 이거 에어팟이거든요. 이 에어팟이랑 옆에다 놓고 비교를 해도 그렇게 사이즈 차이가 별로 안 나요. 심지어 이거 무게도 이거 165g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고 있어도 부담이 전혀 되지가 않는 그런 수준이에요. 게다가 또 여기에 보면은 LED 창이 있어서 이렇게 켜면 이렇게 배터리 잔량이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배터리 상태 창도 같이 표시가 되고요. 이 배터리를 뭐 충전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은 뭐 다른 제품에 뭐 전력을 공급하고 있는지 이런 것도 다 표시가 되고, 그리고 또 마음에 들었던 게 뭐냐면 여기에 보면은 이쪽에 이렇게 케이블이 있어요. USB-C 케이블이 있는데 이걸로 다른 스마트폰이라든가 USB-C 타입으로 된 그런 기기들을 충전을 해줄 수가 있고, 더 좋은 건 뭐냐면 이 상태에서 충전기에 꼽잖아요. 그럼 보조 배터리가 충전이 됩니다. 아, 이거 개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드는 그런 기능이더라고요. 사이즈도 정말 작고 용량도 꽤 많은 수준이라 가지고 이거 앞으로 내 데일리 보조 배터리로 써야겠다 싶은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출력 같은 경우에도 꽤 괜찮아요. 최대 20W시 정도까지 이게 충전이 가능한데, 노트북은 당연히 힘들지만 일상적으로 들고 다니는 거의 대부분의 전자기기는 이거 하나로 출력이 커버가 가능하다는 거. 굳이 아쉬운 점이 있다면 C타입밖에 없다는 거. 그게 좀 아쉬웠어요. 그리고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요것도 있는데요. 이거는 2만Am짜리입니다. 확실히 좀 두껍기는 하죠. 1만Amp보다 딱 한 2배 정도 두꺼운 그런 느낌인데, 무게는 생각보다 막 그렇게 엄청 가볍지는 않은데 사이즈도 정말 작고 이렇게 한 손으로 들고 다니기도 되게 편해요. 제가 쓰고 있는 2만Amp 보조 배터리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주머니에 넣기에는 상당히 좀 부담되는 수준인데, 이거는 주머니에 넣기에 막 엄청 쉬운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넣기에 나쁘지는 않은 그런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제가 USB-C 타입 케이블만 있다 그래서 조금은 아쉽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거는 여기 보시면 C타입 케이블이랑 아이폰 케이블이 두 개 다 들어있어요. 제가 사실 이 영상이 올라간 시점쯤에는 대만에 가 있거든요. 대만 여행 갈 때 이거 하나만 들고 가면 되겠다 싶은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용량도 크고 작고 가벼워가지고 주머니에 넣고 다니기도 괜찮고, 그리고 아이폰을 쓰는 입장에서도 이렇게 아이폰 충전 케이블이 이런 식으로 내장이 되어 있으니까 굳이 다른 케이블 번거롭게 들고 다닐 필요 없고, 개인적으로 여행용 보조 배터리로는 이만한 게 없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냥 뭐 적당한 보조 배터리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작고 그리고 만듦새도 굉장히 좀 훌륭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이런 거는 진짜 주변 사람들한테 선물 주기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디자인도 되게 예쁘지 않아요? 물론 좀 플립을 상당히 좀 강하게 참고한 듯한 디자인이긴 한데 그래도 뭐 디자인 자체도 꽤 정말 예쁘고 훌륭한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같이 판매하는 제품 중에 그 충전기도 있거든요. 이건 크리스탈 뭐 미니 충전기 그런 거라고 하는데 되게 작고 귀엽더라고요. 이것도 출력도 20W 정도라 가지고 스마트폰 충전하기에는 꽤 괜찮은 수준이고, 저한테 메일 보내셨을 때도 진짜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앞으로 저도 이 보조 배터리 한번 쭉 써보면서 진짜 여러분들한테 사용 경험도 공유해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광고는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부터 이벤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1. 기술지원으로 4행시 짓기, 2. 제안하고 싶은 콘텐츠, 3. 기타 저에게 하고 싶은 말 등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세 가지 다 하실 필요는 없고 셋 중 하나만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중 저의 마음에 드는 댓글을 적어주신 5분들께 제가 10,000A 보조 배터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정 기준은 제가 보고 만족하게만 해주시면 됩니다. 매번 뽑기로만 진행했는데 이번에는 한번 여러분들의 의견도 받아보고 싶어서 이렇게 진행해보기로 했어요. 참여 기간은 12월 23일 오후 11시 59분까지이고 당첨자분들은 제가 커뮤니티를 통해 24일 저녁 9시경 공지할 예정이고요. 상품 수령 방법도 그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너스! 베스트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정말 정성스럽게 저를 생각하며 댓글을 적어주신 두 분께는 크리스탈 충전기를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올 한 해 기술지원에 보내주신 관심과 사랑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남은 연말 정말 즐겁게 잘 보내시고요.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혹은 영상을 보고 계시지 않은 분들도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년에도 더 유익한 콘텐츠, 즐거운 콘텐츠, 흥미있는 콘텐츠로 여러분들에게 다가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술지원TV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메리 크리스마스!